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영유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 친구들의 생각과 마음이 쑥쑥쑥 자라고 있나요? 오늘도 함께 모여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있는 자리에서 마음을 꼭 붙잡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찬양하고 예배하기로 해요. 할 수 있나요? 그럼 반짝반짝 손유희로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예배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전도사님을 따라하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주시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특별하게 만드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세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있는 곳에 우리 하나님이 함께 계세요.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찬양하고 예배하기로 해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흔들흔들 믿음이 흔들릴 때 교리를 배워요. 가득가득 믿음이 내 맘 가득 믿음이 자라요. 좋아 좋아 성경이 좋아요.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요. 좋아 좋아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의 계획 예! 흔들흔들 믿음이 흔들릴 때 교리를 배워요. 가득가득 믿음이 내 맘 가득 믿음이 자라요. 좋아 좋아 예수님 좋아요. 좋아 좋아 성령님 좋아요. 좋아 좋아 우리들의 믿음이 쑥쑥 자라요. 예! 반짝반짝 지혜로 멋진 세상 만들고 조물조물 소중히 날 만드신 하나님, 모든 것이 주의 것, 모든 일이 주의 뜻. 아멘 아멘 믿어요. 하나님을 찬양해. 예! 반짝반짝 지혜로 멋진 세상 만들고 조물조물 소중히 날 만드신 하나님, 모든 것이 주의 것, 모든 일이 주의 뜻. 아멘 아멘 믿어요. 하나님을 찬양해. 예!
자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벌써 겨울이 지나 따뜻한 봄이 오게 하시고 꽃과 따뜻한 햇살을 맞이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자연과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아름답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해주시며 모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주일학교에서 배운 하나님 말씀을 유치원, 어린이집에서도 적용하여 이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친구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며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한 말씀으로 몸과 마음과 영혼이 건강하게 자라나는 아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말씀을 시작합니다. 이 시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 드릴 수 있기를 기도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함께 배울 말씀의 제목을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이에요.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상반절 말씀. 아멘. 친구들, 뿌리부터 줄기, 가지가 튼튼한 나무가 있어요. 여기 꽃과 열매도 나무예요. 그런데 어느 날 뿌리에 병이 생겼어요. 이제 줄기와 가지, 꽃과 열매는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모두 시들시들 죽고 말아요. 뿌리에 병이 생기면 줄기, 가지, 꽃, 열매까지 모두 병들어요. 나무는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요. 나무만 하나로 연결되어 있을까요?
처음 사람 아담부터 아브라함과 다윗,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이에요. 우리 모두 나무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오늘 말씀은 서로 연결된 모든 사람에게 일어난 일을 알려줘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말씀 속에서 알아보아요. 친구들, 지난주에 들은 아담과 하와 이야기 기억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의 법이 있었어요. 맞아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죽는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법을 잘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고 죄를 지었어요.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내 마음대로 고집을 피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어긴 아담과 하와는 죄인이 되었어요. 아담 때문에 세상에 죄가 들어왔어요. 처음 사람 아담으로부터 연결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사람은 나무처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도 죄인이 되었어요. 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큰 문제가 생겼어요. 바로 아담이 하나님과 멀어진 것처럼 모든 사람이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하나님과 멀어진 사람은 이제 어떻게 될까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말씀을 읽어볼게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 지은 모든 사람에게 죽음, 사망이 왔어요. 결국 죄 때문에 아담은 죽게 되었어요. 처음 사람 아담으로부터 연결된 모든 사람도 죄 때문에 죽게 되었어요. 친구들, 뿌리, 가지, 줄기, 잎사귀, 꽃, 열매, 이 모든 게 나무예요. 뿌리가 병들면 모든 게 병들어요. 왜 그렇죠? 맞아요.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사람도 이 나무처럼 하나예요.
처음 사람 아담이 죄 때문에 죽은 것처럼 모든 사람도 죽게 되었어요. 그럼 응애응애 이제 막 태어난 아기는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아요. 죄가 있어요. 죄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럼 엄마 아빠 말을 잘 듣는 사람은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아요. 엄마 아빠 말을 잘 들어도 죄인이에요. 그럼 이렇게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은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아요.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도 죄인이에요. 그러면 짜잔! 이렇게 예배를 잘하는 예배대장 나도 죄가 있을까요? 맞아요. 처음 사람 아담으로부터 우리 모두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 죄인이에요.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졌고 내 마음과 행동이 달라졌어요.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하게 돼요. 나는 너가 정말 미워! 이렇게 친구를 마음으로 미워한 적이 있나요? 너는 진짜 못생겼어. 어? 내가 그런 말 안 했는데? 이렇게 나쁜 말, 거짓말을 한 적이 있나요? 하기 싫어, 가기 싫어, 엄마 말 안 들을 거야. 이렇게 부모님 말씀 안 듣고 떼쓴 적이 있나요? 이렇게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해요. 그래서 우리 모두 죄인이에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말해볼게요. 나는 죄인이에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에요. 우리의 죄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 해결하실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할 때, 죄를 지을 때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찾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 들은 말씀을 퀴즈를 풀면서 마음속에 담아볼게요. 일 번. 처음 사람 아담으로부터 연결된 모든 사람은 죄인이에요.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무엇일까요? 맞아요. 처음 사람 아담으로부터 연결된 모든 사람은 죄인이에요.
이 번입니다. 모든 사람은 왜 하나님과 멀어지고 죽게 되었나요? 왜 하나님과 멀어졌죠? 맞아요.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고 죽게 되었어요. 삼 번입니다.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우리 중에 우리가 지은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두구두구두. 아무도 없어요. 우리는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할 때, 죄를 짓게 될 때 죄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찾아가야 해요. 할 수 있나요? 이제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오늘 들은 말씀대로 살기로 하나님과 약속해요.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따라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는 죄인이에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짓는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 세우고 전도사님 하는 기도를 들으면서 마지막에는 아멘으로 함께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모두 죄인이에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짓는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삼십삼 편 십이 절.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삼십삼 편 십이 절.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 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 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